예, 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멋진 성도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멋진 성도. 여러분은 멋진 사람입니까? 예, 갑자기 왜 저랑 눈 마주치는 거를 싫어하시죠? 여러분은 멋진 사람입니까? 예, 여러분 배우자는 멋진 사람입니까? 예, 멋집니까? 예, 저는 어떻습니까? 멋집니까? 예, 아무 말도 안 하시는군요. <laughs> 예, 멋지다라는 말의 사전 의미가 보기 좋다, 훌륭하다 이런 뜻이라고 합니다. 보기 좋고 훌륭한 것. 사람들은 다 멋지고 싶습니다. 멋지고 싶죠. 멋지게 살고 싶고요. 다른 사람들에게 멋있어 보이고 싶습니다. 예, 모든 사람은 다 멋진 사람이 되고 싶어 하고요. 그것을 위해서 나름의 자리에서 열심히 노력을 합니다. 아빠들은 아빠들로서 멋진 아빠가 되고 싶고, 멋진 엄마가 되고 싶고, 멋진 남편이 되고 싶고, 멋진 아내가 되고 싶고, 멋진 아들이 되고, 멋진 딸이 되고, 멋진 학생이 되고 싶습니다. 예. 제가 예전에 미국에서 있을 때 예, 들은 이야기입니다. 제가 알고 있는 분이 있었는데 이렇게 한 다리 건너 하시는 분이었는데 그분들이 밤에 갑자기 아무도 모르게 이사를 가버렸어요. 다른 주로. 예, 그래가지고 한 학기만 공부하면 대학을 졸업하는 아들을 기숙사에서 데리고 이사를 가버렸습니다. 왜 그런가 그랬더니 부도가 난 거였어요. 예, 그래가지고 빚을 갚을 수가 없어가지고 그냥 야반도주라 그러죠. 예, 그냥 도망가 버린 겁니다. 예, 그 가정이 이제 부도가 났다고 그러고 도망을 갔다 그러니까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이제 또 이랬대더라 저랬대더라 뭐 이런 이야기를 듣는데 되게 재밌는 이야기가 있었어요. 예, 뭐냐면 그 이제 이사간 그 집에 예, 아내가 그렇게 명품을 좋아했답니다. 그래가지고 항상 명품을 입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몇 번 뵀거든요. 근데 어, 그게 명품이었어? 사람들이 다 그러는 거예요. 어, 그게 명품이었어? 뭐 그러는 거예요. 왜냐하면 뭐 시장에서 산 옷이나 명품이나 뭐 잘 모르는 거예요. 예, 어, 그 명품에다가 돈을 많이 써서 부도가 났대. 뭐 이런 소문까지도 돌 만큼 그렇게 이제 명품을 굉장히 좋아했다고 그래요. 예, 그게 참 실패한 거죠. 그렇게 멋진 옷으로 비싼 옷으로 치장을 했는데 사람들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렇죠? 사실은 나 혼자의 뿌듯함도 있을 수 있지만 사람들이 좀 알아봐주면 좋잖아요. 그게 또 멋진 거일 텐데. 아, 그래서 왜 그랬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요즘에 이제 티비에 보면 멋진 사람들 많이 나오잖아요. 예, 그쵸? 막 멋있는 사람들. 뭐 모델들도 나오고 연예인들도 나오고 막 이러는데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 하는 이야기가 그거예요. 어떻게 하면 옷 입은 게 멋있습니까? 라고 이제 뭐 이렇게 물어보면, 예, 진짜 멋있는 사람은 그냥 청바지 하나에 하얀 티셔츠 입고 있을 때 멋있으면 멋있는 겁니다. 뭐 이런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죠? 그 얘기는 뭐냐면 사람이 멋있지 않으면 아무리 꾸며도 필요 없습니다. 이 뜻입니다. 그죠? 사람이 멋있어야 그 모델이 멋있어야. 그러니까 모델들이 입는 옷은 왜 멋있을까요?
모델이 입어서 멋있는 것 같아요. 그 옷을 그대로 여러분이 입으면 벙거지가 될 수도 있고요, 거지 옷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그 런웨이에서 멋있게 걷는 건 멋있는 사람이, 멋있어 보이는 사람이 입고 있으니까 멋있는 겁니다. 멋이라는 건 바로 그건 것 같아요. 멋진 사람이 되고 싶으면, 우리가 멋진 사람이 되고 싶잖아요. 멋진 사람이 되고 싶으면 멋지게 치장하는 것보다 내가 멋있어져야 되는 거예요. 내가 멋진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사람들은 외모를 많이 단장을 하고 어떻게 하면 좋은 인간관계를 맺을까 막 이런 것 생각을 합니다. 멋있는 삶을 살고 멋진 인생을 살고 싶기 때문이지요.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 뭐라고요? 내가 멋있는 사람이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멋있는 사람이어야 멋진 것이지, 내가 멋지지 않은데, 내가 너무너무 별 볼 일이 없는데 아무리 멋진 옷을 입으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렇죠? 예. 아마도 아내가 생각하는 멋진 남편의 모습 있다. 그러면 멋진 남편의 모습이 있고, 그럼 남편도 생각하는 멋진 모습이 있는데 둘이 같은 것을 생각하고 노력하면 멋있는 걸 거예요. 부부도 마찬가지고 자녀도 마찬가지고 부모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함께 노력하면 멋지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더 불화가 생기고 뭐 또 서로에게 어려움이 생기고 내가 멋있는 사람이 아닌 것 같아 라는 생각이 자꾸 드는 이유는 뭘까요? 그러면 내가 그 생각이 좀 달라진 거예요. 내가 내 모습이 거기를 따라가지 못하기 때문일 겁니다. 사람들은 행복하고 멋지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을 해요. 여기에 그 노력을 안 하는 사람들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래서 공부가 그렇게 하기 싫은데 할 수 없이 앉아 있잖아요. 그죠? 예, 아침에 직장 가기가 그렇게 싫어도 꾸역꾸역 가거든요. 왜요? 내가 나름 그 멋진 역할을 조금이라도 감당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그 멋짐을 안에는 내가 생각을 해보니까 이런 것 같아요. 돈도 있고 명예도 있고 자녀도 있고 인품도 있고 뭐 이 모든 것이 합쳐져서 내가 멋있는 사람으로 녹아나는 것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아, 내가 돈을 많이 버는 게 멋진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 돈 버는 거에 굉장히 집중을 하겠죠. 내가 외모를 꾸미는 게 멋진 거에 중심이겠구나. 그러면 예, 아까처럼 명품으로 막 치장하는 거에 굉장히 집중을 하게 될 겁니다. 또 우리 아내, 자, 자녀들이 잘 되는 게 멋진 삶을 사는 거야. 그러면 그 아이들을 잘 기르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겠죠. 그 대부분 또 실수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황혼에 되게 외로운 아빠들 이야기가 요즘에 티비에 많이 나오거든요. 황혼에 외로운 아빠들 얘기가 많이 나와요. 왜 그럴까? 그랬더니 멋짐을 갖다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는 거예요. 뭐가 멋진 아빠일까? 그러면 돈을 많이 벌어다 주고 아이들 등록금을 대주고 막 해서 돈을 많이 버는 거, 거기에 굉장히 집중을 합니다. 그래서 평생 자기를 갈아넣는다 그러잖아요. 막 그렇게 노력을 해요. 그랬는데 나중에 나이가 들고 아이들도 잘 됐고 돌아와 보니 예, 집안에 내 자리가 없는 거예요.
그런 이야기들 많이 듣죠. 그 집안에 내 자리가 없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되게 외로워한답니다. 예, 평생을 갖다가 밖에서 돌고 막 힘들게 노력하고 막 하다가 이제 내가 은퇴를 할 때 됐으니 내가 아내하고 열심히, 예, 행복하게 이제 누려야지. 그 집에서 이제 아내와의 시간만을 계속 갖는 거예요. 아내는 예, 그동안에 맨날 밖에서 먹던 사람 하루에 밥 세 끼를 해줘야 되니까 그래서 나온 얘기가 삼식이 아닙니까? 예, 삼식이. 하루 세, 세 끼를 꼬박꼬박 집에서 먹는다. 그래서 삼식이라는데요. 진짜 슬픈 이야기예요. 예, 각자가 생각하고 있었던 멋진 모습이 아내와 남편이 자녀와 아이, 저 부모가 다른 생각을 하고 있으면 그게 그런 결과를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멋진 아빠, 멋진 엄마, 이게 되게 중요한 것처럼 더 근본적인 것을 우리가 따라보면 뭐가 중요하냐? 멋진 성도가 중요합니다. 멋진 성도. 저 여러분들은 영육간의 성도로서의 삶을 살아가잖아요. 그 안에 모든 게 포함되는 것 같아요. 멋진 성도의 가정, 멋진 성도의 삶, 멋진 성도의 내세, 멋진 성도의 구원. 그래서 우리는 멋진 성도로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두 명을 비교를 해볼 텐데 롯과 아브라함입니다. 롯과 아브라함을 좀 비교해서 누가 멋진 삶을 살았는가 하는 것을 좀 한번 고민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소돔이 다 망했어요. 소돔이 망해서 겨우 목숨만 구했잖아요. 그 아브라함의 조카 롯은 예, 집안이 아주 풍비박산이 났습니다. 아주 다 망해버렸어요. 아주 밑도 끝도 없이 그냥 다 망해버렸습니다. 사실은 롯의 실수는 어디서부터냐? 소돔을 선택하는 것에서부터였어요. 예, 소돔을 선택할 때 이미 소돔은 악한 성이었다 이렇게 나옵니다. 풍요롭지만 악한 거예요. 멋을 잘못 찾은 거죠. 멋진 성도의 삶을 살아야 되는데 악을 떠나는 것이 더 우선인데 풍요로움을 찾아갔다는 거예요. 롯은 악한 성 소돔에서 나름대로 그래도 그 안에서 나름대로 멋지게 살아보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본 것처럼 나그네를 만나니까 자기 집으로 데려가서 먹이고 재웁니다. 예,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악한 줄을 알아서 예, 길에서 노숙하겠다고 하는 사람들을 갖다가 강권해서 집으로 들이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나름대로 의롭게 살았었던 그 롯이 자기 한 몸 건사하지를 못해요. 자기 한 몸을 건사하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소돔을 멸망시키는 그 순간에, 그 순간에도 야, 이제 또 망가, 빨리 떠나! 그런데 그 한 발걸음을 내딛지를 못해요. 그 소돔을 떠나지를 못합니다. 그들이 소돔 밖으로 어떻게 나왔습니까? 예, 주의 천사들이 손을 잡고 끌고 나온 거예요. 억지로 끌고 나와서 겨우겨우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산을 향해서 뛰어라! 산을 향해서 뛰어라! 소돔은 이제 다 버리고 뛰어! 그러는데 그걸 뛰지를 못해요. 그거를 뛰지를 못하고 겨우겨우 살아난 것이 어디예요? 내가 저기 아주 조그만 소알 있지 않습니까? 작은 성. 거기까지만 가라 그러면 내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겨우겨우 소알로 갔습니다. 그 본문이 오늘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새벽에 시작된 멸망이 아침이 되니 소알에 도착했다. 이렇게 이제 오늘 본문에 나오죠.
도착을 했어요. 예, 근데 그 소알에 도착을 하고 나서 보니까 롯이 두려운 겁니다. 롯이 너무너무 두려웠을 거예요. 왜 두려웠느냐? 그 소알도 여전히 작고 사람이 별로 없는 아주 작은, 제일 작은 성이지만 어떤 거라 그랬어요? 거기도 여전히 범죄한 성이었어요. 멸망당해야 되는데 거기를 갔다가 겨우 롯 때문에 그 성은 멸망해서 제외된 거죠. 그곳에 들어간 롯이 가만히 보니까 겁나는 거예요. 야, 여기 땅 큰일 나겠구나. 왜? 왜요? 경험해 봤잖아요. 그래서 겁이 나니까 결국에는 도망을 쳤습니다. 예, 도망을 쳐서 산으로 가서 이제 살게 됩니다. 또 미련을 가지고 있었던 롯의 아내는 도망 나오다가 소금 기둥이 된 이야기도 나옵니다. 결국 뒤늦게 어디로 간 거예요? 산속으로 들어가서 굴에 거주하게 됩니다. 예, 풍요로운 도시에서 잘 키우던 딸 둘을 데리고 갑자기 자연인이 된 거예요. 예, 예, 강남의 좋은 아파트를 살다가 갑자기 강원도 산골에 굴에 들어가서 살게 되는 거랑 다르지 않은 겁니다. 그렇게 두 딸과 함께 갑자기 자연인이 됐어요. 예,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잠깐 살아가는데 딸들이 고민을 하는 겁니다. 뭐냐면, 야, 이 산 속에서 살다간 큰일 나겠다. 그러면서 나오는 이야기가 뭐냐면 세상의 도리라는 단어가 나와요. 세상의 도리. 세상의 도리대로 우리가 결혼도 해야 되고 자손도 이어가야 되는데, 예, 사람들의 도리가 뭡니까? 내가 결혼을 해서 내 자손들을 만들어서 우리의 대가 끊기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겠구나. 그게 세상의 도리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것을 갖다가 이룰 수가 없게 되겠구나라고 고민을 한 거예요. 세상의 도리라는 이 표현이 뭐냐 하면 세상은 땅이라는 단어입니다. 땅, 에레츠, 에레츠. 그 다음에 도리, 이거는 길, 여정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데레크. 그래서 에레츠는 어떤 의미로 쓰이냐? 땅, 도시, 국가, 스올. 우리가 지옥으로 번역되는 스올을 번역을 할 때 이 에레츠를 씁니다. 창세기에 보면 하늘과 땅을 창조를 하실 때 그 땅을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하늘과 대비되는 단어로 땅이 쓰이게 됩니다. 그리고 데레크는 길, 그래서 삶의 여정 이런 뜻인데요. 그래서 세상의 도리, 에레츠 카 데레크 이러면은 땅의 삶의 방식 이거예요. 땅의 삶의 방식, 이 땅에 사는 방식을 따라 이런 의미가 됩니다. 세상의 도리라는 것이죠. 무너져가는 롯의 가정에서 가장 중요했었던 것이 뭐냐? 세상의 도리였던 거예요. 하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하나님을 생각하는 하늘이 아니라 땅의 도리, 세상의 도리였다는 것이에요. 롯이 소돔에서 선택할 때 제일 중요했던 게 뭔가요? 세상의 도리예요. 세상의 도리 뭐였나요? 풍요로움이었습니다.
죄로 멀리하는 하늘의 여정이 아니라 땅의 여정, 풍요로움을 먼저 선택했다는 거예요. 그 롯이 선택할 때 가장 중요했었던 그 세상의 도리, 악이 가득한 줄 알면서도 풍요 때문에 타협했었던 그 모습, 사실 중간에 전쟁포로로 끌려가고 아브라함이 살려줄 때 도망갈 수 있는 기회도 있었어요. 그런데 롯은 여전히 어디 살고 있는 거예요? 소돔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소돔을 벗어나지 못하고 그냥 세상의 도리를 따라서 살아가고 있었던 거예요. 결국은 소돔은 멸망하죠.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악은 멸하게 되어 있습니다. 미련을 버리지 못한 소돔은 결국 믿음을 미련을 버리지 못했었던 그 소돔에 살고 있었던 롯은 멸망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겨우겨우 목숨을 살렸거든요. 겨우겨우 목숨을 살렸어요. 그런데 딸들도 역시 롯과 같은 고민을 하는 겁니다. 세상의 도리를 고민하는 거예요. 세상의 도리가 뭐라고요? 먹고 살고 입고 자는 겁니다. 내 후손을 갖다가 끊임없이 끊임없이 이어가는 겁니다. 종족을 보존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루어진 일이 뭐예요? 상상할 수도 없는 일입니다. 아, 그래. 이 당시에 계대혼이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지요. 예, 대를 잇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풍습에 의하면 뭐가 있느냐? 성경에도 나오는데 형이 아이를 낳지 못하고 일찍 죽으면 형수와 그 형수를 통해서 동생이 아이를 낳아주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것을 갖다 계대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아이는 내 아이가 아니라 형의 아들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아버지는 나이도 많았고, 그래서 더 이상 이제 뭐 동생을 낳아줄 수도 없고, 그래서 무슨 방법을 씁니까? 아버지와 딸이 아이를 낳기로 하는 거예요. 그게 유일한 방법이었습니다. 세상의 도리를 따르는 것. 그래서 나온 결론이 뭐냐? 롯의 계보가 어디로 이어지느냐? 암몬과 모압으로 이어집니다. 암몬과 모압. 암몬과 모압은요, 예, 아주 악한 민족입니다. 그노스를 섬겼고요. 그래서 인신제사가 흔했고요. 나중에 성경에 보면 모압과 암몬은 진멸의 대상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후에 롯의 가정은 성경에서 더 이상 나오지 않습니다. 롯의 이야기는 이 이후로는 전혀 나오지 않아요. 그런데 여기와 대비되는 것이 누구냐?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아주 잠깐 나옵니다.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아주 잠깐 나오는데 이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이거든요. 아브라함이 그 아침에 일찍 일어나 여호와 앞에 서 있던 곳에 이르러 소돔과 고모라와 그 온 지역을 향하여 눈을 들어 연기가 옹기가마의 연기같이 치솟음을 보았더라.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에 곧 롯이 거주하는 성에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엎으시는 중에 내보내셨더라. 자, 여기에 보면 아브라함의 모습이 나오는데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되니까 궁금했던 거예요. 그래서 어디를 가요? 하나님과 타협했던 곳으로 갑니다. 하나님, 오십 명 있으면 살려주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열 명까지 하나님과 타협했던 그곳에서 뭘 봐요?
소돔과 그 가나안 평지에 옹기처럼 불이 올라가는 그 연기 나는 모습을 보고 있는 거예요. 멸망하는 것을 갖다가 누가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의인이 멀리에서, 내 일이 아닌 거예요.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의 위대함이, 멋진 아브라함은 어떤 결과를 가지고 오느냐? 그 때문에 롯이 사는 거예요. 아브라함 때문에 롯이 사는 거예요. 성경이 정확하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옹기가마가 불타듯이 그곳이 타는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보셔서 롯을 건지신 거예요. 롯을 그 안에서 내보내셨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아브라함이 왜 그렇게 하나님과 두려움 속에서 자꾸 타협을 하고 싶어 했을까요? 의인 오십 명 있으면 살려주지 않겠습니까? 사십오 명이면 살려줄랍니까? 사십 명, 삼십 명, 이십 명? 아이고 하나님 화내지 마십시오. 열 명까지 그렇게 타협을 하고 그리고 나서 마음 편하게 돌아간 이유가 뭘까요? 많은 학자들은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하면, 야, 롯이 거기 가서 사는 날이 있는데 롯 식구들 이렇게 대충 따져보고 열 명은 되겠구나. 야, 겨우 살려놨다. 이렇게 하고 갔을 거예요. 그게 바로 우리들이 살아가야 되는 모습입니다. 예. 근데 그 열 명이 안 된 거예요. 그 열 명이 안 돼서 소돔이 멸망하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아시는 거예요. 왜 그렇게 네가 목숨을 걸고 하나님의 미움을 받을 것처럼 그것을 갖다 다 알면서도 그렇게 하나님 짜증나게 하면서 타협을 했을까? 롯을 살리고 싶었기 때문 아니겠어요? 롯 때문에. 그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롯을 봐서, 아, 아브라함을 봐서 롯을 건지셨다, 이렇게 말씀하거든요. 멋진 성도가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서 영향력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 때문에 살려야 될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내 기도 때문에, 나의 간절함 때문에 누구를 살려주실까요? 과연 나 때문에 살아나는 사람이 있습니까? 이게 바로 멋진 성도의 길이어야 한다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사람들의 영향력, 이건 뭐냐? 구원의 파급력입니다. 구원의 파급력. 그 지역의 성을 다 멸하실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생각해서 아브라함을 생각해서 구원하셨다. 멋지지 않습니까? 바로 이게 멋진 성도의 길이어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멋진 성도 되십시오. 이천이십사 년도엔 멋진 성도 되십시오. 멋지기 위해서 중요한 게 뭡니까? 멋지게 치장합니까?
예, 사람이 멋져야 멋진 거라 그랬죠. 멋진 성도는 멋있게 잘 포장된 모습으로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예, 멋있는 포장이 아니라 그 안에 내실 있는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참된 믿음과 그 다음에 하나님을 신뢰하는 모습과 이것이 바로 멋짐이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멋있었으면 좋겠어요. 멋진 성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영향력은 풍요와 편안함을 보장하는 세상의 도리가 아니라 하늘의 도리를 따를 때 바로 멋진 성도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롯이 살 수 있는 것처럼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풍요로움도 주시지 않겠습니까? 풍요로운 도시를 선택했던 롯은 결국엔 멸망당하고 그리고 그들의 가정은 그냥 멸절되고 끝나는 겁니다. 그러나 그 안에서도 롯을 살릴 수 있었던 멋진 아브라함의 모습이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멋진 성도 되십시오. 예, 이천이십사 년도에 멋진 성도 되십시오. 좌우에 있는 사람들한테 한번 얘기합시오. 사랑이도 소은이한테 멋진 성도 되십시오. 예, 멋진 성도 되십시오. 멋진 아빠 되시고, 멋진 엄마 되시고, 멋진 아들 되고, 멋진 딸이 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뭐가 돼야 되나요? 우리가 믿음의 용사로 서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나 때문에 우리 가족들이 살아야 되는 거예요. 내 영향력이 거기에 이르러야 되는 겁니다. 돈으로 조금 도와주는 것보다, 권력 좀 얻어서 내가 편리를 좀 봐주는 것보다, 예, 저도 그러고 싶은데 저도 그 능력은 안 되거든요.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뭐냐? 영혼을 살리는 영향력. 그게 바로 멋진 성도의 근본인 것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이천이십사 년도 이제 새롭게 시작하는데 롯과 같은 세상의 도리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의 도리를 따라서 멋진 성도로 서십시오. 멋진 성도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